네, 접니다. 제가 이번에 캐나다를 가게 됐는데 제 생활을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게 됐어요. 일단 1화는 그냥 한번 해보고, 그래서 막 화면이 확 바뀌고 막 좀 그렇거든요. 시청에 유의를 좀 해주시면서 보면 될 것 같고, 2편을 이제 한번 1편 했는데 뭐 좀 만들어 볼 만하다 그러면은 계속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지금 서울역인데, 여기가 이제 서울역의 도심공항에서 짐을 붙이고 그 다음에 탑승 수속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인천공항까지 갈 수 있는 직통 열차를 탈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 과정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뭐 보안 어쩌고 때문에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 촬영은 못하고 그냥 어쨌든 무사히 짐을 다 붙이고 기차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치즈 스틱을 먹으러 왔습니다. 근데 치즈 스틱이 만들어진 걸 줬는지 이렇게 좀 이렇게 보시다시피 안 늘어나더라고요. 좀 별로였습니다. 시간이 다 돼서 타러 왔는데 이렇게 인천공항 가는 직통 열차라고 적혀 있어요. 티켓을 이렇게 스캔을 하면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지하 7층까지 내려가야 됩니다. 그래서 좀 빡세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없으면, 그러니까 딱 맞으면 이걸 타면 되는데 이게 한번 타는데 11,000원이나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시간 여유가 있으면 그냥 굳이 이거 직통 열차 안 타고 그냥 그거 뭐냐 공항 전철 타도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제2공항에 도착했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못 찍었는데 그냥 뭐 약간 기차? 일본 기차처럼 생겼어요. 저희는 서울역에서 수속이랑 또 짐도 다 붙이고 와가지고 2번에 있는 무슨 전용 입구로 들어가면 된다고 해가지고 2번에 왔는데 닫았더라고요. 그래서 지나가던 직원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1번으로 가라고 그렇게 나와가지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1번으로 다시 가니까 또 들어가는 데가 있었습니다. 그쪽으로 들어갔는데 거기도 또 뭐 보안 때문에 이제 촬영은 안 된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순간이동을 안쪽으로 했습니다. 저희는 뭐 쇼핑을 따로 할 건 없어서 라운지로 바로 가려고 하는데, 예전에는 마티나 골드라는 라운지를 갔었는데 오늘은 비즈니스를 타고 가서 대한항공 라운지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네, 뭐 양쪽에 두 개씩 있다고 하던데 다행히 금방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있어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 들어가면은 뭐 인사해주고 여기에 뭐 짐을 맡길 수 있는 락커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짐 많으면 여기 넣으면 될 것 같고, 근데 딱 들어가니까 뭔가 이제 좌석이나 이런 게 자리가 좀 마티나 골드보다는 그렇게 편해 보이진 않았어요. 뭔가 프라이빗한 공간도 많이 없고, 뭐 다른 의자에 비하면 훨씬 낫긴 하겠지만 그래도 뭔가 기대하던 것보다는 자리가 좀 별로였다. 어쨌든 자리를 잡고 뭐 먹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러 갔습니다. 방금 그냥 지나갔는데 저렇게 막 술 같은 것도 그냥 주더라고요. 그래서 술 좋아하는 사람이 오면은 그냥 공짜로 먹을 수 있어서 좋을 듯. 뭐 저는 절대 안 먹는 야채 같은 것도 있었고 또 뭐 이런 빵들, 샌드위치랑 저건 뭐였더라? 화채? 예. 그리고 뭐 한식, 양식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뭐 다 열어봤는데 뭐 딱히 맛있어 보이는 게 없더라고요. 특히 이건 좀, 예, 파스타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들이고 전체적으로 먹을 만한 게 뭔가 마티나 골드보다는 좀 부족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한식, 양식이 따로 구분되어 있는데 사실 저 뭐 순대를 양식, 아니 한식이라고 보기엔 조금 무리가 있죠. 뭐 저 우유랑 뭐 마실 것들도 있고 이렇게 막 부족하진 않은데 그것보다는 별로다. 거기 마티나 골드보다는 별로다. 저는 이런 인상이었습니다. 특히 이 부분이 제일 별로였어요. 여기 보면은 신라면이랑 튀김우동밖에 없는데 마티나 골드에는 그 짜장 범벅도 있거든요. 그게 없어서 좀 아쉬웠습니다. 어쨌든 뭐 밥은 먹어야 되니까 여기 비빔밥이랑 뭐 가라아게 이런 것들을 가져와가지고 먹어줬습니다. 맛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 재밌었어요. 여기가 보면은 맥주 따르는 기계인데 이렇게 잔을 올려놓고 버튼을 누르면 이 거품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막 기울여져 가지고 이렇게 따르다가 좀 찼다 싶으면은 다시 돌려서, 이렇게 마지막 거품을 좀 내주고 이렇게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더라고요. 요거는 좋았습니다. 따봉. 다 먹고 탑승 시간이 다 돼서 이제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캐나다를 한 달 동안 가게 됐는데 되게 그동안 캐나다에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. 제가 또 학창시절을 거기서 보냈다 보니까 또 뭔가 그리움 이런 게 좀 있었는데, 당연히 뭐 저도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항상 좋은 기억만 있는 건 아니죠. 뭔가 누구랑 싸우기도 하고 사이도 안 좋고 또 이렇게 절교도 해보고 뭐 그랬었는데, 그래도 그런 것들은 다 시간 지나니까 휘발되고 결국 남는 거는 좋은 기억들 뿐이었어서 그런가 항상 캐나다가 약간 좀 마음의 고향처럼 그리웠고 또 그래서 계속 돌아가고 싶었던, 그러니까 방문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도 있었습니다. 벌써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섰네요. 예.
저는 바로 기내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 운 좋게 비즈니스를 타게 됐는데 아빠가 이제 출장 다니면서 모은 그 마일리지로 업그레이드가 되더라고요. 근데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아빠는 경비 줄이려고 비즈니스 안 타고 일반 탄다 그러더라고요. 그때나 지금이나 뭔가 아빠의 고열을 빨아서 생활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. 타자마자 밥을 주는데 에피타이저를 초보답게 먹다가 안 찍은 거를 깨달아서 일단 메뉴판이라도 그냥 한번 <laughs> 민망해서 찍어봤고요. 첫 번째 식사, 간식, 두 번째 식사 이렇게 총 3번 준다고 하네요. 간식은 그냥 요청할 때 주는 거고. 또 다른 에피타이저, 새우랑 샐러드인데 새우 맛있더라고요. 샐러드도 괜찮았습니다. 괜히 맥주도 하나 달라 해서 따라서 마셔봤습니다. 이게 원수한테도 못 줄 것처럼 따랐네요. 거품이. 드디어 본 요리가 나왔습니다. 이게 오이냉국, 밥이랑 반찬 2개, 그리고 저게 고등어 조림인데 맛있더라고요. 매콤하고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다 먹었어요. 디저트는 과일. 누군가 생각나는 과일 조합이네요. 책 좀 읽다가 비즈니스 한번 소개해볼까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여기에 수납함이 있는데 좋더라고요. 여기에 신발도 넣고 그냥 이것저것 충전기나 이런 거 짐이 많잖아요. 거기에다 넣을 수 있어서 너무 편했고, 뭐 할까 하다가 여기에 독서등이 있는데 독서등을 키면은 제 자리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빛이 들어오고, 신발 슬리퍼 이렇게 신고 다닐 수 있게 슬리퍼도 따로 줍니다. 편했고, 이제 다리를 뻗어서 여기를 누르면 이제 살짝 기대는 거 그리고 눕는 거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걸 누르면 이렇게 스르륵 침대가 움직이면서 펴져서 이렇게 뒤에 보고 좀 편하게 누워갈 수 있게 됩니다. 베개도 따로 줘서 딱 자면서 가기 좋아요. 저는 시끄러워서 잠은 잘 못 잤는데 그래도 좋았습니다. 잘까 하다가 그래도 괜히 라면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라면을 끓여달라 했는데 보다시피 엄청난 한강으로 끓여줬어요. 조금 실망스럽고, 이제 좀 잘까 했는데 갑자기 두들겨 깨우더니 밥을 주더라고요. 아침으로는 된장국이랑 닭불고기 이런 거를 줬는데 닭불고기가 뭔가 해서 궁금해서 시켰는데 그냥 그저 그런 맛이었습니다. 밥이 제일 맛있었어요. 그리고 후식으로 또 과일. 누군가 좋아하는 수박이네요.
이제 거의 캐나다에 거의 다 도착을 해서 창문 밖을 한번 봤습니다. 와, 엄청 멋있더라고요. 여기가 아마 눈 덮인 산들이 모여있는 캐나다 서북쪽인 것 같은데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습니다. 또 거기서 조금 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마을 같은 게 보이기 시작했고요. 얼마 안 가 착륙했습니다. 와, 15년 만인데 이게 변한 게 진짜 하나도 없더라고요. 이 밴쿠버 공항에 정말 뺀질나게 들락날락 거렸는데 뭔가 추억이 방울방울 좀 솟아나면서 되게 이상한 기분이었습니다.
변한 게 없네. 그대로네. 폭포랑.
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입국 심사장이거든요. 여기서 처음 캐나다 왔을 때 막 억류되고 그랬었는데 바깥의 모습도 예전에 제가 기억하던 거의 그대로였습니다. 차를 타고 이제 달려서 제가 묵게 될 숙소로 왔어요. 1편은 제 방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편에는 좀 캐나다 생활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네, 안녕.